자, 여러분들 이런 게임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미호 천년의 사랑 광고 영상이에요. 그런데 광고 영상이 너무 아름답죠? 여기 출연하시는 임지연 이분 엄청 이쁘고요. 이분의 이미지를 차용해서 만든 마케팅. 자, 이런 게임의 실제 인게임 모습을 보여드리자면 여러분들 놀라지 마시고요. 잘 보십시오. 자, 이게 여러분들 아까 봤던 그 아름다운 영상미의 CF 그 게임이 맞아요. 이게 바로 미호 천년의 사랑 인게임 화면입니다. 와, 정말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여기 구미호 타는 거, 이름이 저는 솔직히 미호 천년의 사랑 이러길래 내가 구미호고 구미호가 되어가지고 뭐 천년의 사랑 어쩌고저쩌고 하는 스토리를 체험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웬걸 그게 아니었습니다. 할 것이 구미호였어요. 이거 이럴 거면은 왜 이거를 구미호라고 한 거냐? 다시 메인 화면으로 와서 여기서 우리의 눈을 바로 사로잡는 게 한 가지 있죠. VIP 1. VIP 시스템이 있는 중국 게임이다. 박수. 바로 그 게임이 맞아요. VIP가 일정 레벨이 되면 단계별로 막 이렇게 개봉이 되더라고요. 맨 처음에는 4레벨까지 있었습니다. 5레벨 이거 없었어요. VIP 3단계면 경험치가 30% 추가. 그리고 이런 것들 역시 이렇게 사야 되는데 여의주 5,900원 구매해주세요. 경험치 50% 줍니다. 말을 하고 있고요. 고급 경험부 이것도 재화로 사는 거고요. 지금 이게 일종의 파티 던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인게임 전투가 이렇다. 지금 제 클래스가 자객인데 뱅글뱅글 돌고 있는 보통 전사 특화된 기술인데 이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파티를 맺고 던전을 한번 들어가면 파티에서 나가지 않는 이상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지금 한 4번째 반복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국 게임에서 이런 걸 언급 안 하면 실례죠. 첫 충전 선물이 있습니다. 무려 2999 선호 가치. 이거는 1200원 충전을 하면 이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해 전투력 증가가 3만이고 성수는 24,700 이렇게 되어 있네. 그리고 뭔가 막 이렇게 겁나 많이 줍니다. 상점을 보면 상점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1200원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충전을 하면 이거 사가지고 첫 충전 보상을 받으면 이거를 구매한 효과를 볼 수가 있다. 이런 식의 마케팅 흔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펫 여기서 이렇게 팔고 있고요. 외형, 코스튬 판매하고 있습니다. VIP가 있고 펫이 있고 외형이 있고 그 다음에 특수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장비 수집 이런 식의 컬렉션 같은 개념인 것 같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하면은 전투력이 올라가는 거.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모든 행동이 다 전투력 관련. 2급 지존, 2급 전설, 3급 전설 이렇게 하나씩 차면은 이런 전투력을 준다. 외형도 주고. 서버 오픈 이벤트 중국 게임에서 이런 거를 놓치면은 안 됩니다. 룰렛 시스템이 있고요. 접속 혜택 해가지고 이렇게 봤는데 VIP 2레벨 2일차 접속하면은 이거를 준대요. 그리고 3일차 이렇게 주는데 이것도 일종의 누적 시스템이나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적 충전 6,000원부터 시작을 해서 맥시멈 여기 보면 이게 얼마냐? 140만원. 이렇게 하면은 이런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 무려 3배 보상까지 해준다네. 140만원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게 어째서 3배까지 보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3배 보상임.
얘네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잖아요. 어쩔 겁니까? 그리고 연속 충전, 매일 충전을 6,000원 하면은 이런 아이템을 또 지급을 합니다. 역시 중국 게임, 이거 가만히 보면 과금 유도하는 마케팅은 중국이 진짜 최고예요. 과금을 하면 확실히 그만큼의 무언가를 줍니다. 여러분들 대가를 줘요. 한국은 그냥 뽑기형으로 해가지고 100만원 써도 무과금 나는데 이 게임은 100만원 쓰면 너 100만원 썼지? 그만큼 대우해줄게, 이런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어중간하게 한 몇백 정도 쓰고 게임할 거다 그러면 이런 종류의 게임을 하는 것도 not bad이기는 한데, 문제는 이런 종류의 게임은 적당히 서비스하다가 스리슬쩍 추가 업데이트가 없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진다 이거거든요. 돈은 드린 만큼 대우는 받지만 금방 날아간다, 휘발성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펫을 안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펫이 갑자기 <laughs> 꼬꼬닭이라고 해서 지금 여기 세계관은 무협, 선협 이런 세계관인데 갑자기 생뚱맞은 꼬꼬닭 이런 게 나와요. 이게 왜 나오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귀여움. 자, 꼬꼬닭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꼬꼬닭 여러분, 이게 닭이 막 이렇게 움찔움찔움찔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거 나름 귀여워요. 근데 뭔가 이질적인 느낌이 든다. 스킬 강화는 당연히 일괄 강화하는 방식. 법보가 있어요. 법보 일성 121레벨, 이것도 스킬 관련해가지고 또 강화를 시켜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봤었던 구미호, 이것도 승급, 이거 당연히 과금과 관련이 있을 겁니다. 과금하고 컨텐츠인데 과금을 하면 그냥 쭉 올릴 수 있겠죠. 코스튬 이런 거 다 모으는 건데 이거 모아 놓으면은 전투력을 받을 거고요. 코스튬이 매력 있다 싶으시면 이것들을 수집하면 되는데 솔직히 그래픽이 코스튬이 매력적인 그래픽은 아니라서 룩달할 만한 그래픽 절대 아니라서 추천을 못 드리겠네요. 물론 나는 이거 괜찮다 이런 걸로 룩달할 거다 그러면 그거는 취향 존중이니까 인정합니다. 할 것 코스튬 당연히 있고요. 맨 밑에 V 이렇게 있네. 이거 갑자기 막 날아다니네요. 거품 음속. 오. 그리고 여러분들 중국 게임에서 이게 빠질 수 없죠. 날개가 있습니다. 날개도 종류가 다양해요. 주작, 곤봉, 성황 이런 것들. 그리고 용혼도 있네. 이거는 그냥 주변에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 일종의 장식품인가? 이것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역시 이렇게 전투력 관련. 말씀드렸습니다. 이 게임은 여러분들 돈을 쓰면 그만큼의 대우가 있는 게임이다. 돈을 쓴 만큼 전투력이 올라가요. 설륜, 이것도 뒤에 있는 장식 마찬가지 개념. 이런 식으로 되게 많죠. 하나하나가 다 전투력에 관련되어 있고 VIP 게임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돈을 써서 전투력을 올리고 VIP 등급 up시키고 VIP 관련 상품을 구매해서 또 그걸로 전투력을 올리고 이런 거에 무한 반복. 도르마무 보물찾기 룰렛도 있습니다. 이게 일종의 뽑기 시스템이에요. 이거는 중국 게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룰렛. 다양한 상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최고 좋은 상품. 색깔만 보더라도 이거 엄청 좋은 것 같다 이렇게 느낌이 오죠. 당연히 여러분들 랭킹 시스템 활성화가 되어 있어서 이거는 서버 랭킹을 압도적으로 달리면 그만큼의 보상이 또 추가적으로 주어질 겁니다. 그런 게임이니까 경쟁을 유도하는 게임이에요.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천하일족 이런 걸로 순위 1위, 2위에서 10위 이렇게 있죠. 이거는 지금 문파 관련인데 이게 아마 캐릭 관련이나 이런 것도 나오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이게 게임 진행은 그냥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데 하루에 해야 하는 컨텐츠는 엄청 많을 겁니다. 일일 컨텐츠 무려 이렇게 있어요. 경험치, 장비, 정의 막 이런 거 되게 많죠. 뭔가 되게 많아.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하는데 한 1시간에서 2시간 이렇게 걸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정 수준까지 레벨을 올리면 하루에 1시간, 2시간 이 정도 투자를 한 다음에 할 거 다 한 다음에 그냥 손가락 빨면서 기다리면 되는 그런 게임일 거예요. 자동, 소탕 이런 개념이 있는데 이거는 아마 제가 추측을 해보건데 이런 게임에서 그게 있습니다. 게임을 종료해도 알아서 사냥을 하고 경험치를 주고 이런 개념이 있어요. 그 개념이 도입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 자, 지금 여기 화외의 땅. 자, 딱 위로 가면 여기 화력도가 있네. 자동 사냥 이렇게 있죠. 1화력도당 자동 사냥이 10초다. 중국 게임에서 역시 많이 나오는 방식. 저런 식의 화력도를 하고 그리고 게임을 끈 다음에 자동 소탕 이런 것들 하고 그런 식의 레벨을 쫙쫙쫙 올려야 되는 VIP형 게임이다. 자, 여러분들 이상 이 게임에 대한 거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언제나 말씀을 드리지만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에요. 근데 진짜 몇십 번, 몇백 번 봐왔던 전형적인 중국발 양산형 게임의 그것이거든요. 개인적으로 그냥 적당히 하다가 다른 게임 넘어가는 거 정도면 모르겠는데 돈을 막 몇백 이렇게 쓰는 거는 진짜 돈 많은 분들 아니면 비추합니다. 그냥 돈 안 쓰고 첫 충전 이 정도 쓰고 나는 좀 며칠 정도 한 일주일, 2주일 많으면 한 달 이렇게 즐기다가 다른 게임 넘어가겠다 이런 용도라면은 꽤 할만할 거예요. 그냥 쭉쭉쭉 무언가 플레이하는 느낌이 있을 겁니다. 하루에 몇 시간씩 많은 시간을 게임에 투자하지 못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게임은 한 2시간 정도 빡 투자를 한 다음에 자동으로 게임이 돌아가고 이런 면 때문에 게임 자체는 할만하긴 할 거예요. 분명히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이상 윤쿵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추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